안녕하세요. 이집두집 마령이에요. 네, 저는 지금 킨텍스 건축 박람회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 농막부터 소형 주택까지 아주 다양한 집들이 모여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네, 지금 보니까 제 뒤로 고급스러운 Spanish 기와를 사용한 주택이 눈에 띄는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네, 티앤하우징 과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티앤하우징의 연구개발을 맡고 있는 최인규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집의 컨셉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는 프로방스를 컨셉으로 잡고 외형을 기준 잡았습니다.
딱 봤을 때 외관부터 너무 기대가 되는데 그러면 천천히 걸어보면서 살펴볼까요? 골조는 어떻게 되나요?
골조는 all 목조고요.
네.
거기에 insulation을 채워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외장재가 또 궁금한데요.
외장재는 이게 스티로폼 안에 바깥으로 해서 스타코를 두 번, 세 번 발라놓은 상태입니다. 저희가 두 번, 세 번 칠한 거는 빗물과 그리고 보온을 좀 더 신경 쓰기 위해서.
단열까지. 또 지붕을 보니까 아까부터 되게 눈에 띄어서 이렇게 들어오게 됐는데 Spanish 기와를 사용하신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스페인에서 수입해서 가져온 기와고요.
네, 기와 때문에 뭔가 조금 더 고풍스러운 느낌도 있고 퀄리티가 더 높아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니까 또 창문이 또 있어요.
네.
그러니까 단층은 아닌 것 같아요.
예, 1층은 6.6평을 기준 잡았고요. 2층 복층은 3.2평을 기준 잡았습니다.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얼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네. 와, 과장님 들어오자마자 딱 느껴지는 게 아늑하고 뭔가 이렇게 따뜻한 느낌이 나요.
저희가 최대한 따뜻한 느낌을 많이 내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 나무로 분위기를 냈는데 이게 저희가 회사에 목공팀이 있기 때문에 목공팀이 직접 몰딩까지도 다, 그리고 이 수납함이나 테이블까지도 다 직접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요 단열적인 부분이나 난방 같은 것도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먼저 창문 같은 경우가 굉장히 많이 단열을 뺏긴다고 들었는데 열을 뺏기는 거를 최대한 막기 위해서 미국식 창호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네. 바닥 난방은 어떻게 되나요?
바닥 난방은 건식 난방을 사용했고요.
네.
거기에 지금 위에 올라가져 있는 게 SPC 돌마루입니다.
지금 이렇게 서 있는 곳이 거실 공간이고요. 그리고 앞에가 이렇게 주방 공간이겠죠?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예.
네. 주방은 이렇게 다락 때문에 이렇게 천장이 조금 낮은 감이 있네요.
예. 그래도 충분히 높이가 지금 2m 정도 되기 때문에 걸어 다니는 데나 뭐 지장은 없을 겁니다.
네.
예.
딱 보니까 기역자 주방이에요.
예, 저희가 지금 테이블이 있는 거는 커피를 아침이든 아니면은 저녁에 창밖을 보면서 한 번 정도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해 봤고요.
네.
그리고 싱크대는 지금 기역자로 만들었는데 인덕션과 볼이 가장 효율적인 위치라고 생각해서 이런 구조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뒤로는 화장실이죠.
예.
아, 한번 구경해 볼까요?
들어가 볼까요? 예.
딱 보니까 black and white 느낌이 납니다.
가장 모던하게 꾸밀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black and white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색깔이 변경할 수 있는데 이런 느낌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
우와! 아, 네. 이런 조명이 있으니까 조금 더 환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실과 부엌은 조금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이었다면은 또 이제 화장실은 조금 반대로 좀 세련되면서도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 나네요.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또 다락으로 올라가려고 보니까 옆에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거는 지금 저희가 아까도 잠깐 설명했지만 목공팀이 직접 만든 그런 수납함입니다. 이 재질은 고무나무인데 화이트 배경에 맞는 그런 재질이기 때문에 고무나무를 사용해서 구매해봤습니다.
네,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여기다가 뭐 비품 같은 거 넣어두고 뭐 잡동사니 같은 거 보관하기에 딱 적절한 것 같습니다. 그럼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예. 예.
네. 이렇게 다락 공간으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박공 지붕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것도 되게 아늑하고 또 오른쪽에는 픽스창이 있고 왼쪽에는 또 창호가 있네요.
환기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고정창보다는 이쪽에서는 바람을 좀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난방은 어떻게 되나요?
2층은 지금 필름 난방을 사용했습니다.
장판도 아까 아래와 같이 SPC 돌마루인가요?
예, 맞습니다.
네, 아늑하고 예쁜 농막 너무나도 잘 봤습니다. 그러면 내려가서 한번 다시 정리해 볼까요? 네, 수채화풍 프로방스 디자인의 실용성까지 모두 잡은 6평 이동식 주택 너무나도 잘 봤습니다.
네.
그러면 제작 기간은 어느 정도 예상하면 될까요?
제작 기간은 한 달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옵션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2구 인덕션 플러스 후드, 그리고 30m 순간 온수기가 들어가고요. 모기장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대가 궁금합니다.
가격대는 지금 복층 기준으로 4,300 되겠습니다.
네, 동화 속에 있을 법한 너무나도 예쁜 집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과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제 뒤에는 이렇게 또 바퀴 달린 집이 있는데요. 한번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집두집에서 나왔습니다. 네, 잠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경남 함안에서 온 쉴 곳이 항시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가면 내 집이 그대로 움직일 수 있는 목조주택이 달린다. 비비드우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딱 보니까 되게 외관이 특이해서 눈길이 가더라고요. 바퀴가 이렇게 달린 거 보니까 정박형이 아니네요.
정박으로도 쓸 수는 있지만 실제로 이제 도로 주행용으로 지금 대한민국에서 비비드우드가 1호로 인정받은 겁니다. 목구조로 그것도.
또 여기 적혀 있네요.
네. 네.
언제나 나만의 공간을 원하는 곳에 달리다 멈추면 여기가 우리 집.
네네.
여기는 이제 3월 달에 제주도 가서 예, 네, 한번
아, 네, 직접 이용하신 거군요. 근데 보면은 비비드우드 목조 주택이 달린다라고 이렇게 깔끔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그럼 외장재는 어떤 거 사용하셨어요?
외장재는 metal siding이라고 아연 도금 강판에 이렇게 도색을 했고, 2차 나올 때는 한 번 더 우리가 조색을 해서 한 번 더 페인팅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안에 또 단열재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 자재를 좀 많이 쓰는 편이죠.
네. 아, 메탈 사이딩을.
예, 네네.
네, 들어가기 앞서 이렇게 또 어닝이 있어요.
기본 옵션으로 지금 이 차값에 들어가 있는 옵션 부분이라 부담 안 가지셔도 되는 겁니다. 이거 부분.
네, 여러분 들으셨죠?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진짜 캠핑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예,
딱 예쁜 경치에 세워가지고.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는 목조주택을 30년 하다 보니까 집처럼 구조를 만들었고 220 버전으로 해놨기 때문에 내 집 마당에서 꽂아서 쓰시다가 또 끌고 나가서 요새 또 오토 캠핑장 가면은 전기 뭐 이렇게 주더라고요.
오, 맞아요.
뭐 한 얼마 하루에 쓰는 사용료 주면 거기서는 아무 때나 이제 다 쓸 수 있으니까 그건 부담 안 가지셔도 되겠더라고 보니까.
네.
네.
네. 보니까 이 부분이 차량과 연결하는 고리인가 봐요.
네네네. 앞차와 같이 연결해서 나갈 수 있는 그 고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생겼어요.
그러면 아무 차량이나 다 연결할 수 있는 건가요?
아무 차보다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톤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차 치면 렉스턴, 칸, 1톤차 스타리아, 그부터 모하비, 그 나머지 이제 외제차는 조금 톤수가 넘은 거. 이 중량이 2톤 300 정도 되다 보니까 앞차에 중량을 비례를 맞춰서 끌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보여주는 모델은 아무래도 차량 기종이 조금 제한되어 있다는 부분이라는 말씀이시죠?
예. 네네네. 네네.
네.
이거는 단지 이거는 완전 집처럼 쓰는 거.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내부를 안 볼 수가 없겠죠? 내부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네.
들어오자마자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 캠핑카인데 그냥 있을 거 다 있는 집이네요.
네. 그래서 목조주택이 달린다.
그래서 목조주택이.
그 문구를 넣은 겁니다.
네, 또 목조주택을 오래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네.
그 노하우가 다 담긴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사님 구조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예. 이게 구조가 목구조입니다. 이게 목조주택 짓는 공법이고, 이게 이제 하이버글라스라고 통틀어서 그걸 insulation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공장에서 제작하다 보니까 또 열반사 단열재를 한 번 더 치주고 크로말델 제로 합판, 일반 합판입니다.
네.
이거는 조금 비싼 합판을 많이 쓰죠. 가볍고 그 방수지 외단일 때 되는 또 metal siding 치고, 우리가 중요한 건 피스 작업을 다 하는 겁니다. 일반 뭐 타카 못을 치는 게 아니고 전부 다 아이언 피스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드릴 하나 있으면 집이 그냥 분해가 될 정도로 공수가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내부에는 또 합판 치고, 정박을 갔을 때는 편백 루바를 치주고, 지금 인테리어 친환경 시트지 자작 합판 느낌 날 수 있는 그 시트지를 지금 마감 처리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둘러봤을 때 되게 따뜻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우리가 보이는 게 창문이 삼중유리 아루겐가스 로일 코팅 다 된 겁니다.
네. 그러면 난방은 어떻게 되나요?
난방은 탄소 발열 필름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눈에 띄는 게 이 출입문을 이렇게 폴딩 도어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안에도 지금 가스가 다 아루겐 가스 다 넣어놓은 상태고, 단일 자대는 이제 폴딩 도어를 젊은 분들은 또 폴딩 도어를 많이 또 선호를 많이 하니까 개방감 때문에 우리 1순위 1항으로 그냥 이렇게 설치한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지 이 개방감이 시야가 확 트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 공간이고요. 또 앞으로는 부엌 공간이 있습니다.
네.
사실 카라반은 거실 공간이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느낌이 뭔가 더 고급지고 퀄리티가 높은 이런 카라반 느낌이 납니다. 여기는 또 주방 공간이 있고 또 바로 우측에는 화장실이 있는데 그럼 물은 넉넉히 사용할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기본으로 한 100리터 정도, 하니까 한 2박 3일 그 쓰기 나름이겠다 생각도 듭니다, 지금.
100리터. <laughs> 네, 넉넉하게 또 사용할 수 있도록 100리터를 이렇게 해주셨고, 이렇게 미닫이 문을 열면은 너무 귀여운 또 아늑한 화장실이 있어요.
네. 네네. 예, 예, 네네. 아, 네.
보니까 변기가 고정이 되어 있는 변기가 아니네요.
어디든지 갈 곳에, 변을 봐야 되고 비워야 되고 그래서 저렇게 두는 겁니다.
그쵸? <laughs> 네.
정박으로 갈 때는 일반 우리 집처럼 다 저렇게 고정을 시켜서 드리는 겁니다.
네, 안쪽에 또 세면대가 있어요. 저 혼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어머, 너무 귀엽다. <laughs> 와, 이렇게 저 혼자 이렇게 쏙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뭐 손 씻고 세수하고 또 샤워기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혼자 샤워하고 씻고 하는 공간으로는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한번 앉아볼까요?
네. 침실 공간에도 지금 다 저게 난방을 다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난방은 필름 난방이에요.
네, 필름 난방, 탄소 발열 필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너지 좀 소비 좀 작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깔은 거고, 1층에도 2명, 또 2층에도 2명 잘 수 있게끔 만드는 공간이고, 이제 수납 공간으로서 여기 이제 서랍하고 다 이렇게 다, 예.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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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다가도 수납할 수 있도록.
네, 계단이지만 수납으로 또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공간입니다.
네. 또 여기가 캠핑 트레일러잖아요.
네네.
또 우측으로 보니까 가전 제품들을 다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캠핑 왔는데 굶을 수는 없잖아요.
예, 예. 맞아요.
<laughs> 바퀴가 달린 트레일러 너무나도 잘 봤습니다.
<laughs>
그러면 제작 기간은 어느 정도 예상하면 될까요?
제작 기간은 지금 한 45일 정도 넉넉하게.
네, 그러면 여기서 뭐 추가 옵션이 따로 있나요?
오지에서 한 3박 4일 있고 싶다면은 930A 배터리하고 그게 금액이 한 600만 원 정도.
네.
그 옵션 안에 전지 태양광 전지판하고 지금 다 들어가니까 그거는 무한정으로 전기 충전해 갖고 그게 계산해 보니까 그지 한 4박 정도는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부분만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옵션 금액 그 정도만 들으면 안 되겠나 싶더라고요, 보니까.
네. 지금 여기 공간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면 마지막으로 가격대가 궁금합니다.
가격대는 지금 출시한 지도 얼마 안 됐게 해서 조금 낮춰 놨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지금은 4,960만 원에 부가세 별도입니다. 이제 신한 마이카에 전화하면은 할부로 또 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네, 도로 주행이 가능한 바퀴 달린 집 너무나도 잘 봤습니다. 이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비비드우드 판매점이 여주에도 있으니 그쪽으로 방문 많이 해주시면 다양한 제품들도 구경할 수 있으니 많이 구경 오세요.
많이 구경 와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진짜 뭐가 많네요. 역시 박람회라 그런지. 어머, 와, <laughs> 대박! 언뜻 봤을 때 우주선 같기도 하고 되게 특이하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모시는 게 소형 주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관계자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주식회사 수덕에서 이 스페이스 셔틀이라고 제품이 입고가 되는데, 혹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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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보니까 외관이 엄청 특이해요. 뭔가 앞으로 봤을 때는 크루즈 배 같기도 하면서 우주선 같기도 하고 되게 유니크한데요.
아, 네, 네.
어떻게 이런 컨셉을 생각해 내셨나요?
이제 OEM 방식으로 해가지고요. 해외에서 전체 디자인 해가지고 입고가 되는데, 이제 색상 변경도 가능하고요. 디자인도 이제 저희가 새롭게 이제 또 개발해가지고 이제 자체 제작 9월 말쯤에 제가 예정이 있습니다. 이제 현재 디자인도 만족하시는데 인테리어나 디자인에서 많이 좀 개별적으로 요구를 하셔가지고요. 저희가 일단은 9월 말쯤에 예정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아무래도 특이한 외관 때문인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구경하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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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인기 폭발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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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외관부터 한번 둘러볼까요? 보니까 창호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단열적인 부분에서도 좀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일단 그 골조 자체가 국내 건축법 규정에 맞게 설계가 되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단점으로 보면은 이제 열이 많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유리 자체가 이제 24T 로이 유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커튼도 자동 방식이라서 좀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또 조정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아무래도 여기 사면이 다 유리지만은 되게 경치 좋은 곳 가서 힐링하기에는 정말 딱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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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러면 골조는 어떻게 될까요?
골조는 경량 철구조예요.
그 외벽은 이제 알루미늄 판으로 해가지고 코팅이 한번 됐습니다. 그래서 부식이나 그런 부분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 근데 색상이 약간 이런 아이보리 톤이면은 그 스티커 제거제로 해서 약간 이렇게 지워주시면 때가 금방 지워지고요.
아, 네.
색상도 이제 좀 다채롭게 있어가지고 뭐 어떤 색상으로든 변경이 가능합니다.
또 보니까 되게 벽등도 신기하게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여기 우리 그 실내등처럼 약간 이렇게 연발광 좀 비슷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이쪽 등은 이제 ambient light라고 그 어두운 곳에서 보시면 이게 좀 더 매력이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렇겠네요.
네.
낮에 봐도 매력 있고 밤에는 더 매력 있고 유니크한 그런 소형주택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네, 네.
네.
가시죠. 네.
와, <laughs> 여기 왼쪽 공간을 보니까요.
네. 네, 네.
뭔가 비즈니스 호텔 느낌도 나고 그런 것 같아요.
아, 네네네, 맞습니다. 이제 에어컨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유리가 양쪽으로 있다 보니까 좀 더위에 좀 취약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쪽에 한 부분, 그리고 이쪽 한 부분 이렇게 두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있고요.
네.
조명도 이제 이쪽에서도 컨트롤이 가능하고 이제 침대 쪽에서도 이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어차피 신발장인 것 같은데 나가기 전에 여기서 다 이렇게 소등할 수 있고 한 번에 오, 진짜 호텔 같아요.
그리고 네. 아, 네네. 여기 카드 홀더도 있으니까 일반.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여기서 양쪽으로 나눠지는데요.
네. 네.
안쪽부터 한번 볼까요?
아, 네네네.
네. 와! <laughs> 와, 여기 삼면이 다 유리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개방감은 확실할 것 같아요.
아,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천정 보시면 우리 그 자동차로 비교하면 moonroof라고 여기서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그리고 네네, 맞습니다.
와! 마치 차 썬루프처럼. <laughs>
그리고요, 이쪽 방향 보시면은 이쪽 에어컨이 있고 이쪽 이제 beam protector가 있는데 이쪽에서 이제 버튼식으로 조작해서 스크린이 이렇게 내려와요. 그래서 커튼을 버튼식 조작한 다음에 완전히 어두워진 상태에서 또 영화도 이제 관람할 수 있고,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천정도 이제 <laughs> 예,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 아, 볼 수 있네요. 밤하늘까지. 이 공간이 개인 침실 공간이자 또 영화관이자 <laughs> 또 밤하늘을 볼 수 있는 진짜 환상적인 공간이네요.
네네네. 네, 뭐 일석삼조라고 <laughs> 네, 되어 있습니다.
일석삼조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가 메인 방이잖아요.
네네.
침대 사이즈가 꽤 커요. 그런데도 이렇게 공간이 남네요.
어쨌든 짐이 있을 수도 있고 저희가 뭐 일반 개인분들도 구매를 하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상업 용도로 하셔가지고 캠핑장이나 이런 구매하시니까 제가 공간을 좀 최대한 활용했고요.
네.
그리고 하부 보시면 외벽에서 보는 것처럼 ambient light 식으로 해서 불 다 끄면은 이게 또 되게 예쁘거든요.
네. 무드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눈도 편안하고 이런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또 눈에 띄는 게 안에 이 공간은 발코니인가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보통 농막이나 일반 뭐 주택 하시더라도 차양막이나 이제 따로 확장을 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제 본체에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건축 면적에 들어가고 이제 이쪽을 개방해 놔가지고 밖에서 이제 뭐 담소도 놔줄 수 있고 차도 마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이렇게 티 테이블도 가져다 주고
그리고 네, 네, 네. 그리고 이 조명도 많이 좀 밝은데
조명까지 있어서 이제 야간에서도 또 이렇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 진짜 처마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서 비가 내리든 눈이 내리든 예쁜 경관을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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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되게 매력적인 공간 같고요. 또 앞에 보니까 또 문을 개방할 수 있도록 해놓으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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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열어볼까요?
아, 네네네.
네, 약간 그 바닥 같은 경우는 기초 공사할 때 바닥이 흡착이 되는데 경사도가 약간 있을 수 있어서 사다리 약간 뭐 2단에서 3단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현장에 따라 좀 다르니까 높이는 네, 현장에 맞게 좀 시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출입문 말고도 이렇게 발코니에서도 나갔다 들어왔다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그렇죠.
동선도 편하고.
왜냐면 네, 입구가 저쪽 하나다 보니까 여기서도 아무래도 하나 이런 게 있으면 또 편하기도 하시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출구를 하나 또 마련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발코니 공간까지 잘 봤고요.
네네네.
그러면 저기 하나 또 다른 공간이 있더라고요.
네.
가볼까요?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오른쪽에 또 화장실이 있네요.
네네네. 화장실이다 보니까 유리가 색상이 들어가서 밖에서는 보이지 않고요. 조명도 약간 이쪽도 좀 리듬이 들어갔고 화장실 내부 거울 보시면은요, 이런 식으로 색상이 약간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아, 네. 총 3가지의 조명을 또,
네. 그리고 보일러 방식은 약간 어려우니까 전기온수기 저희가 60리터가 들어가고요. 여기 하단에 약간 뭐 이런 부분도 있고, 네, 네, 있고, 네, 네,
수납 공간도 있고요. 또 오른쪽에 보니까 저는 놀란 게 이런 샤워 공간이 큰 데가 많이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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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들어가 보면은 <laughs> 제가 쏙 들어가요.
아,
<laughs> 와, 진짜 넓지 않나요? 이런 샤워 공간은 또 럭셔리한 이런 마블 타일을 또 사용하신 것 같고, 또 선반, 또 이렇게 수전까지도 블랙으로 또 시크하게 이렇게 연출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욕실 공간도 너무 잘 봤습니다. 와, 또 이렇게 반대편 공간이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주방 공간도 있는 것 같고, 또 오른쪽에는 미니미니한 이런 소파 공간도 있어요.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이에요?
네. 약간의 거실 개념인데 이제 고객님들께서 캠핑 같은 경우는 원래 주방에 안 들어가요. 근데 이제 주방을 많이 요구하셔가지고 저희가 한샘 주방으로 해서 이쪽 보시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어컨 이쪽에 한 대 더 있고 조명도 아까 침실 부분처럼 이렇게 하부 네네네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Ambient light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냉장고는 옵션인데 여기 냉장고 자리도 저희가 비치해놨습니다.
네. 아까 그 침실 공간처럼 마찬가지로 삼면이 다 창호고요. 침실 공간은 발코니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환기가 됐지만은 이 공간은 발코니가 없는 대신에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도록 또 프로젝트 창까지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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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너무 이렇게 픽스로만 들어가면은 말씀하신 대로 이제 좀 답답할 수도 있으니까 한쪽 부분만 저희가 그렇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스페이스 셔틀 S9 모델 너무나도 잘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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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주문이 들어왔을 때 언제쯤 그럼 받을 수 있을까요?
네. 30일에서 45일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근데 이제 현장마다 인허가 기간이나 기초공사 일정이나 약간 다르니까 그 기간만 약간 편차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본 옵션은 어떻게 들어가나요?
냉장고랑 소파를 제외한 나머지 저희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금액은 어떻게 되나요?
7,950만 원 부가세 별도로 저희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자체 제작 예정으로 9월 말쯤에 저희가 다시 이렇게 좀 리뉴얼이 될 예정이니까 앞으로 좀 많은 성원과 기대 좀 부탁드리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앞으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주택은요. 가나다라 정하우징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16평 소형 주택입니다. 딱 보기만 해도 굉장히 미니멀한 느낌이 나는데요. 구조는 경량 목구조를 사용했다고 하고요. 외장재는 세라믹 사이딩, 지붕은 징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두 동으로 나누어져 있는 modular 주택이고요. 외등이 중간중간 밝혀주고 있어가지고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와, 여기가 16평이잖아요. 근데 느낌상 16평 같지 않게 공간을 잘 빼주신 것 같고요. 부엌과 공간이 함께 있는 LDK 구조입니다. 아까 외관에서부터 느꼈지만 굉장히 모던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또 여기 내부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모던한 느낌을 잘 살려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호는 보스턴 창호 40mm 3중 유리를 사용을 했다고 했고요. 바닥재는 SPC 돌마루를 사용했다고 하고요. 난방은 건식 난방이고요. 현장 제작 시 습식 난방으로 된다고 합니다. 또 옆으로는 널찍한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 아일랜드 식탁과 이렇게 일자 구조의 널찍한 싱크대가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안방 공간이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진짜 이 집을 세컨 하우스로 사용하고 싶을 만큼 널찍한 침대가 있는데도 전혀 공간이 좁지 않아요. 절대로 16평이라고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공간을 널찍하게 활용을 해주셨고 양 사이드에는 픽스창이 있어서 채광까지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쭉 와보시면은 화장대 겸 책상 공간으로 이렇게 또 효율적으로 공간 활용해주셨고 또 안쪽으로는 옷들을 보관할 수 있는 드레스룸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안방에서 나가볼게요. 그리고 안방 오른쪽에는요, 화장실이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한 톤으로 맞춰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납니다. 조명 거울, 그리고 수전 있고요. 그리고 앤티크한 수납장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화장실 옆으로는 어떤 공간이 있을까요? 뭐지? <laughs> 저는 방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방이 아니라 다용도실 같습니다. 또 여기 수전이 있고요. 또 공간도 널찍해서 뭐 세탁기나 건조기 같은 것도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또 쾌쾌하지 않도록 창호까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선반도 있네요. 여기다가 뭐 세제나 이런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잘 봤습니다. 네, 이렇게 16평 미니멀 라이프를 실현할 수 있는 소형주택 잘 봤습니다. 제작 기간은 한 달하고 보름 정도 걸린다고 하고요. 가격대는 7,900입니다. 여러분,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다양한 집들을 둘러보셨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어울리는 집을 찾으셨나요? 앞으로 이 집 두 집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집을 소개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집 두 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안녕!